네, 요거는 지금 이제 스탁벤트 뭐라고 알고 있는데, 이제 화장실이나 이제 세면대 쪽 배관을 연결해서 물이 이렇게, 아니, 아니, 공기가 이렇게 빠져나가고, 그러니까 뭐 냄새라든지 이런 게 빠져나가게 만들어 놓은 겁니다. 그래서 요거는 지금 이제 실리콘 처리가 돼 있긴 한데, 나중에 이제 열받고 이러면 떨어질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스탁 벤트를 이렇게 완전히 씌워서 물도 안 새고 요 구멍도 좀 좁히고 해야 되는데, 뭐 아직은 안 돼 있네요. 그래서 제가 여기다가 이렇게 뚜껑을 씌우려고 해요. 아무래도 여기로 이제 뭐가 뭐 들어갈 수도 있고, 여기 보면은 뭐 나무들도 많아서 나뭇잎이라든지 이런 게 들어갈 수도 있고, 여러 가지 뭐 예상치 못한 뭐 비닐봉다리가 뭐 날라와서 들어갈 수도 있고 해서, 그렇게 되면은 이제 구멍이 막혀 가지고 뭐 수리를 해야 될 수도 있겠죠. 그래서 이걸 좀 이렇게 막아 놓으려고 합니다. 그래서 여기 뭐 두께도 좀 재보고 했는데, 철물점 가서 뭐 하나 사서 끼워 놔야 될 것 같습니다. 여기 보면은 지금 실제로 뭐 약간 하수구 냄새 같은 게 막 올라오고 있고, 이렇게 막 습기가 차 있네요. 예, 요거를 어, 철물점 가서 맞는 게 있겠죠? 요 이제 사이즈별로. 그래서 이렇게 구멍을 이렇게, 물론 완전히 막는다는 게 아니라 약간 구멍 뻥뻥 뚫려 있는 거, 그런 걸로 이렇게 막아서 이렇게 이물질이 안 들어가게, 냄새만 빠져나가게, 공기만 왔다 갔다 하게 그렇게 하려고 합니다. 예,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